안녕하세요. 오늘 식충식물 영상이에요. 뒤에 보이는 거는 우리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식충식물 하우스입니다. <clears throat> 여기랑 여기는 네펜데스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망한 식물이 있습니다. 뭐인 것 같아요, 카메라맨? 얘 같아요? 얘 같아요?
네.
<laughs> 맞아요. 얘가 겁나 망했습니다. 얘는 그냥 겨울 꽃집에서 그냥 팔고 있길래 그냥 무료로 얻었습니다. 그리고 별 설명 없고요. 얘는 지금 복중랑 안 만들어주고 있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. 잎만 계속 눌리고 있습니다. 빛이 부족해서 그런가? <clears throat> 얘는 제가 분갈이 했습니다. 카메라맨이랑 같이 분갈이한 네펜데스입니다. 얘는 벤트라타라는 종류라서 여기 이름표까지 달아놨고요. 여기 지금 새 잎이 이렇게 새 포충낭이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요. 여기는 네펜데스도 있고 얘도 네펜데스입니다. 얘는 정확한 진단은 모르겠고 여기는 또 얘는 벌레잡이 제비꽃이라는 식충식물입니다. 그냥 잎에 벌레가 오면 이렇게 달라붙어서 이렇게 잡아먹는 거고요. 그리고 여기는 전용 관수 베드에다가 식충식물들을 넣어놔서 위로 올라가게 하는 방식으로 키우고 있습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왜 물이 깨끗하냐면 아까 물 갈아줘서 그렇고요. 그리고 여기는 끈끈이 주걱입니다. 분갈이 있고요. 여기 파리 쪽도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 끝입니다. <laughs>